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두이노와 RGB LED를 활용하여 다양한 색깔의 빛을 합성하는 실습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RGB LED란 빛의 삼원색인 빨강, 녹색, 파랑색을 이용해 다양한 색깔의 빛을 합성할 수 있는 부품입니다. 아두이노는 입력 부품인 센서와 출력 부품인 액추에이터들을 연결하여 외부의 정보를 처리하고 다양한 장치들을 제어할 수 있는 physical computing을 위한 마이크로 컨트롤러 도구입니다. 아두이노는 컴퓨터라고 했죠. 컴퓨터는 0과 1을 다루기 때문에 LED를 켜고 끄고만 할 수 있을 텐데요. 어떻게 빛을 다양한 색으로 합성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PWM, 즉 펄스폭 변조라는 원리에 의해 가능합니다. 아두이노는 0과 1로 양분되는 펄스 신호를 만들 수 있는데요. 이 0과 1이 출력되는 주기를 조절하면서 다양한 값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설명해 보겠습니다. 그림에 보이는 원판을 회전시키는 것을 신호를 출력하는 주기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검정색을 칠한 원판은 0의 신호를 출력하는 것이고, 흰색을 칠한 원판은 1을 출력하는 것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검정색은 불이 꺼지는 것이고 하얀색은 불이 켜지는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림처럼 하나의 원판에 절반은 하얀색, 그리고 나머지 절반은 검정색을 칠하고 회전을 시키면 이 원판은 무슨 색으로 보일까요? 네, 맞습니다. 검정색과 흰색이 혼합된 회색으로 보일 것입니다. 실제로 원판에는 회색이 칠해져 있지는 않지만 회전을 시키니 그렇게 보이는 것이지요. PWM도 마찬가지입니다. 컴퓨터는 실제로 0과 1만 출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빠르게 0과 1의 출력을 조절하니 마치 0과 1 사이의 값이 출력되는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아두이노는 8비트 컴퓨터인데 따라서 PWM 제어에서 2의 8제곱, 즉 256개의 정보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0과 1의 사이를 256단계로 나눈 0과 255 사이의 값을 넣어 출력을 조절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빛의 밝기도 조절이 가능한 것이죠. R과 G와 B를 각각 256단계로 조절할 수 있다면 총 몇 가지 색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일까요? 256의 세제곱만큼 만들 수가 있겠죠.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엄청나게 많은 색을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실습을 위한 준비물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회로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아두이노와 USB 전원선을 연결한 후 컴퓨터와 연결하면 전원이 공급되게 됩니다. 컴퓨터와 아두이노가 연결되면 아두이노에 전원 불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암수 전선을 RGB LED 모듈의 각 다리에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전선에 구멍이 있는 이 암 부분을 RGB LED 모듈의 각각 4개의 다리에 꽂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전선의 뾰족한 부분을 아두이노 보드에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RGB 단자에 꽂혀있는 전선은 PWM 제어가 가능한 아두이노의 출력핀에 연결해야 하는데요. 아두이노 보드를 보시면 오른편에 0번에서 13번의 디지털 입출력핀의 숫자가 있고요. 숫자 왼쪽에 물결이 그려져 있는 3, 5, 6, 9, 10, 11번 핀이 바로 PWM 제어가 가능한 핀이 되겠습니다. 이 핀에 RGB 핀을 각각 연결합니다. 저는 9, 10, 11번 핀에 RGB를 순서대로 연결하겠습니다. 마지막에 GND는 아두이노의 GND 핀에 연결하여 회로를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아두이노 IDE를 이용하여 코드를 만들겠습니다. 아두이노 IDE는 아두이노 공식 홈페이지에서 다음과 같은 절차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두이노 IDE를 설치하면 바탕화면의 왼쪽 아이콘이 생성이 되는데요. 프로그램을 실행시키셔서 먼저 아두이노와 컴퓨터를 소프트웨어적으로 연결하셔야 됩니다. 자, 아두이노 IDE에서 Tool이라는 메뉴를 누르시고 하위 메뉴인 포트 그리고 COM 번호에 해당하는 붉은색 네모칸에 연결하여 컴퓨터와 아두이노를 연결합니다. 화면에는 4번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COM 4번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두이노 우노라고 생성되는 번호에 COM 번호에 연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노란 색깔을 합성하는 코드를 가지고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RGB를 9번, 10번, 11번에 연결했기 때문에 pinMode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9번, 10번, 11번을 출력으로 설정을 했고요. 아래 보시면 반복문에 digital write라는 함수를 쓰는데요. 우리가 노란색은 빨간색과 초록색이 켜져야 합성되는 색이기 때문에 9번과 10번, 다시 말하면 빨간색과 초록색 핀만 high 신호를 주어서 노란색을 만들고 파란색의 11번은 low를 써서 꺼지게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아두이노 IDE의 상단에 있는 오른쪽 화살표 버튼인 업로드 버튼을 눌러서 작성한 코드를 아두이노로 업로드 시키겠습니다. 자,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지켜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이 상당히 밝게 나오는데요. 노란색 빛이 출력되는 것 보이시나요? 자, 이제 내가 원하는 색상의 빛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내가 원하는 색상의 빛의 RGB 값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네이버에 가셔서 RGB 색상표를 검색한 후에 원하는 색깔을 클릭하면 RGB 값의 수치를 네모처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한번 분홍색 빛을 만들어 보기 위해 분홍색을 클릭했는데요. 여기 화면에 나와 있는 R255, G0, 그 다음에 B221 값을 우리가 아까 만든 코드에서 수정해보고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digital write 함수가 아니라 analog write 함수를 쓰는데요. PWM 제어를 위해서는 analog write 함수를 사용하여 0에서 255 사이의 숫자를 넣어줘야 정밀한 색상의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아까 우리가 봤었던 255, 0, 221 값을 순서대로 입력해주고 업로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업로드를 한 후에 한번 제가 다시 회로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화면에 잘 표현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색이 분홍 빛깔을 띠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analog write 함수를 이용하면 내가 원하는 색상의 빛을 합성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때요? 재밌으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RGB LED를 활용하여 다양한 색의 빛을 합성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러한 원리를 응용해서 다양한 작품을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영상을 보시는 선생님들의 다양한 아이디어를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